알람 녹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테리 아주 육수 부글부글 우리려고 작전에서 유, 육수 우리려고 왔는데.
야, 일어나, 이 야, 일어나라고, 이 야.
마음에 드셨나요? 오빠 일어나. 이제 일어나야 하지 않아? 참나, 계속해주면 버릇 드는데. 음, 음, 음. 이제 일어나 오빠. 이제 죽어. 시네 시네. 죽어!
Oh my god. Wow.
오빠 얼른 일어나. 출근해야지. 서방님 저 평생 책임지신다면서요. 먹여 살리셔야죠. 음.
어, 힘들다. 츤데레 여동생이 화내면서 깨워주는데 마지막에 치유로 마무리해주세요. 츤데레 여동생이 화내면서 깨워준다고? 잠깐만, 지피티 돌리자. 아니, 이 콘텐츠는 당사의 사용 정책을 위반할 수 있다는데 이게 뭐예요? 선생님! 챗 지피티가 당사의 사용 정책을 위반할 수 있다고 안 써주는데요.
오빠 또 안 일어나? 진짜 지각이야. 씨, 나 걱정한 거 아니야. 씨, 진짜 마지막이야? 음, 바보 오빠.
아, 아 힘들어. 너 막, 씨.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여러분, 아니 문이 <laughs> 아니 잠긴 게 아니라 잠긴 게 아니라요. 아니 잠겼는데요. 밖에 유리문이 있는데요. 그게 원래 맨날 열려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잠긴 거예요. 근데 비밀번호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근데 핸드폰도 없고 도움을 요청하고 싶었는데 <laughs> 뒤에 속옷을 안 입고 있어서 <laughs> 남자 화장실에 누구 들어오가는 소리 들려서 얼른 나와봤는데 문이 열려있는 거예요. 그래서 얼른 들어왔어요. 죄송해요. 뭐야, 전화 엄청 와 있었네. 잠깐만, 열세 통이나 했어. 매니저님이 나한테 전화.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반님. 죄송합니다 여러분. 진짜 죄송해요. 앞으로는 속옷도 잘 입고 다니고 핸드폰도 들고 다닐게요. 죄송합니다. <laughs> 이야, 나 근데 디테일이 음 너무 예쁨. 어, 이거 너무 아니 아니 너무 인체 묘사가 너무 적나라해요. <laughs> 너무 너무 잘 보여요. 너무 아니 그냥 평평하게 그리면 되는 거 아닌가? 여기 굳이 이렇게 이런 이,
예쁘긴 하네요. 여기가 궁금하긴 하다. 여기. 여기에 이, 이 이어진 부분 어떻게 그렸을까 원래는 궁금하긴 하다. 동전으로 가려, 가린 게 아쉽네요. 까비. 근데 테리 귀만 복실복실하다 보면? 얘는 약간 이렇게 반질반질한 귀인데 테리 귀 복실복실하다? <laughs> 복실복실귀 복실귀 복실복실하다는 거임. 야, 비읍시읍 비읍시읍 테리는 임마! 죽을래? 죽을래요 진짜? 비읍시읍 비읍시읍 테리는 씨 초성만 쓰니까 오해하기도 되잖아요. 테리님 왼손잡이에요? 저 양손잡이에요. 양손잡이. 다트 던지는 거, 뭐 그림 그리는 거 주로 다 왼손으로 하고, 근데 젓가락질이나 글씨 쓰는 건 오른손으로 하는 느낌. 테리님 글씨 진짜 이쁘다. 너 그거 나 돌리는 거지? 나 글씨 진짜 못 쓰는데. 진짜 글씨에서 글씨 글씨에서 더러운 냄새 남, 나 진짜로. 내 글씨 진짜 더러워. 아 진짜 기다려봐. 기다려봐. 내가 저번에 메모한 거 보여줄게요. 아니 내가 그러니까 물론 이건 날려 쓴 거긴 한데 급하게 쓰느라고 진짜 날려 쓰면 이렇게 써요. <laughs>
해석이 안 되네. 영어인가요?
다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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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 기다려봐. 내가 시를 써줄게. 아이패드니까 좀 이해해주세요. 근데 근데 아이패드 너무 미끌미끌거려. 종이에 써가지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연필을 좀 깎으면 괜찮을 듯? 연필 좀 깎자. <gasps> 못 쓴다. Oh my God. 근데 저는 영어가 차라리 나아요. 아까
오, 확실히 영어가 좀 더 낫네요. 아, 한글이구나.
죽을래 진짜? 내가 글을 잘 못 배워서 그래. 진짜 정성 들여서 써볼게요. 어, 이 정도면 잘 썼는데? 기다려봐, 보여줄게. 안 똑같아. 다르다고. 이거 봐, 이거랑 다르잖아. 아! 영어로 써둘게요. 영어를 더 못 쓰네. Oh my god. 나 재능이 없는 것 같아. 난 실패작이래. 일본어, 저 일본어 잘 써요. 일본어로 문장 하나 써볼까? 잘 쓰지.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이 위에 거 진짜 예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 잘 쓰지 않아요? 위에가 더 낫다고요? Fuck you! 모자 귀엽나요? 감사합니다.
님 브래디 닮음.
감사. <laughs> 야, 내가 어디가 브래디 닮았냐? 내 허리를 보고도 브래디 닮았다는 소리가 들린, 아니, 나오냐? 브래디냐고요? 브래디겠냐고요? 제가 브래디냐고요, 지금? 네? 아닙니다.
배방구 마렵네 딱대.
싫어. 더러워. 더러워. 내 배 더러워. 안 돼, 안 돼. 아니 제가 또 틱톡, 인스타 광고에 진짜 엄청 잘 혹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틱톡에서 광고를 하는 거예요. 단백질 프로틴 시리얼이라고. 한번 시리얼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되게 개밥같이 생겼다. 저는 약간 눅눅, 눅시, 눅시, <laughs> 눅눅 시리얼. 눅시 좋아해가지고 약간 조금 한번 눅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 바시도 한번 먹어볼게요. 바삭 시리얼 한번 바삭일 때 한번 먹어볼게요.
에, 맛없어. 아우 쉣! 뭔 맛이야 이게? 이런 걸 사람 먹으라고 만들어 놓은 거야? 이거 게사료 아니야 진짜? 잠깐만 한 입만 더 먹어보자. 아 진짜 맛없다. 나 이거 맛 다섯 개 샀는데? 잠시만. 숨 참고 먹으면 됨. 괜찮아. 이거 근데 먹다 보니 그냥 먹을만 할지도. 그냥 골판지 씹는다 생각하고 먹으면 됨. 내가 염소가 됐다라고 생각하고. 제이렘 뽑으러 가자! 일단 가보겠습니다. 일 뽑부터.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테리는 할 수 있어. 테리가 보여줄게. <laughs> 그렇지!
제가 필요하다.
에헴, 음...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링링링링링 링링링링링. 가자! 다시 가자. 하, 명함 나와줘야 되는데 이거. 명함 나와줘야 되는데? 명함은 나와줘야 되는데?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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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왜 이래? 써? 아, 왜? 아, 왜 그러는 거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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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 말도 안 돼. 올리야, 미안해. 올리야, 이거, 이거 하게 해줘. 올리야. 뭐 보세요. 어떡해. 나한테 정이 다 떨어진 말투야. 어떡해, 올리야. 음, 올리야, 내가 이걸로 뽑아볼게, 꼭. 내가 이걸로 뽑아봐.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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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테트라야.
행운을 가져다 드릴게요.
너 십 대 청소년이니? 진짜 응애니?
지금까지의 순수한 채팅이 스쳐 지나가는 테리.
올리야, 고맙고 미안하고 많이 많이 고마워. 사랑한다.
호박고구마인가요? 밤고구마인가요? 중요해요.
몰라요. 이거 무슨 고구마인지 모르겠는데 군고구마예요. 군고구마긴 합니다. 사실 이거 고구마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냥 영어가 일로 이루어진 데이터 쪼가리인데 내가 고구마라고 생각하고 느끼는 걸 수도 있어요.
쌉소리가 좀 많이 늘긴 하셨네.
<laughs> 쌉소리요? 뭐 하는 거야? 쌉소리요? 아니 그래, 쌉소리는 너무한 거 아니에요? 방장한테? 저 아이돌이에요.
고구마 먹을 때 동치미 국물파인가요? 사이다파인가요?
고구마랑 동치미 국물을 한 번도 같이 먹어본 적이 없는데? 그걸 같이 먹어요? 사이다 느낌으로 동치미 국물. 에이, 무슨 말도 안 되는.
다르잖아. 동치미에 사이다를 넣는다고요? 아 진짜?
때리 보니까 고깃집 쌈장에 사이다 들어간다는 거 알면 식겁하겠는데.
엥, 고깃집 쌈장에 사이다가 들어간다고? 그럴 거면 콜라 넣어도 마찬가지 아니야? 사이다랑 콜라랑 뭐가 다른데?
요리 못하는 사람 특.
<laughs> 야 너무해! 너무하다고! 근데 나는 올리가 만들어주는 게 더 좋은데? 만들어줘.
내가 왜?
<laughs> 아우 가엾어 테리. 테리 가엾어 가엾어. 내가 왜 이런 말이나 듣고 가엾어 가엾어.
그럼 죽어.
<gasps> 그거 너무 말 심하잖아요. 이 야 너나 죽어. 깝치지 마세요. 다 죽여버립니다. 제 방에서. 아 아니지. 아 테리 가엾어 테리 가엾어. 팬들한테 무시당하고 공격당하고 그럼 죽어라는 말이나 듣고 대체 어떤 아이돌이 팬한테 그럼 죽어라는 말 듣냐고. 아 테리 가엾어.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뿌빠뿌빠뿌빠뿌빠뿌빠. 뿌뿌뿌빠뿌뿌빠뿌빠뿌빠뿌빠뿌.